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계룡입니다. 오늘은 또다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1인칭 모드를 해볼 건데요. 저번에 바로 죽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에 들어왔죠? 오케이, 게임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됐다. 오늘 이거 인터페이스가 작아 보이지? 저만 그런가요? 이거 주라기 모드를 해서 그런가? 잘 모르겠네. 아무튼 일단은 게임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현재 배터리를 충전 중이고요. <clears throat> 아우, 자꾸 기침이 나오네요. 사람이 꽤 있어서 밀리터리 베이스 많이 가겠지만 저도 밀리터리 베이스 갈게요. 밀베. 지금 밀베라 불리는 곳이죠? 물론 대답 일본명이네요. 여기쯤 가고요. 자, 가봅시다. 밀베. 밀리터리 베이스로. 잘 되고 있나요? 목소리? 요걸 좀 줄일게요. 너무 잘 안 들렸겠다. 다 들렸으면 이따가 동영상 그거 다 찍고 확인해보죠. 이쯤에서 좀 꺼주고. 자, 이제 곧 내리겠네요. 아, 외상이랩? 일단은 사건 전에 S1897. 작동하는데 왜 안 열리지? 여기선 열리네요. 이상해.
아, 저건 안 주, 아, S686은 안 줄게요. 안 좋은 추억이 하나 있어서. 제가 못 썼던 거 보니지만 왠지 S686, S68, 아, S686? 맞나? 네, 쓰기 싫어요. 저는 저격을 잘 못 쓰는 편이기 때문에 카고팔은 버릴게요. 제가 저격을 잘 못 써가지고서는 저격 쓰는 거 보면 진짜 안 걸리실 거예요, 진짜. 아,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음, 4배율이네요. 5탄 또 언제 쓸지 모르니까 접고, 뭐 4배. 아, 붙이네. 어, 됐다. 세팅을 안 칠 거니까 됐어요. 아, 이번에는 좀 뿔이 뜨겁네요. 그래서 랩 좀 레버본 건가? 나인 있고 소음기 SR이네요. 소염기 먹고 싶은데. 템 왜 이래요? 밀베 맞아? 밀베 맞죠? 근데 템이 너무 심각한 수준인데? 템이 좀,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템이 지금 뚝배기는 아니, 좀, 왜 자꾸 나온다로. 아, 근데 총이 지금, 아니, 이 도대체 뭐예요, 이 총이. 응? 이거 보상 두 개입니까? 어, AK네요? AK를 쓰죠. 아까 사배를 버리게 했는데, 내가 닦아 죽으면 되죠, 뭐. 와, 됐어요. 됐어요. 되게 좋아요. 하여튼 나는 또 괜찮아요. 제가 좀 가질 아니었군. 그래서 발쪽 줄었는데? 어, 아래쪽에 있나봐요? 어, 스카네요? 스카라이트를 좀 주워주고요. AK에도 이게 사배를 달았네요, 이제. 좋아요. 버려. 어. 후. 근데 에임이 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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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가끔씩 이런 렉이 걸리더라고요. 폰이 별로 안 좋아서. 이런 거죠, 뭐.
아, 왜 이래? 얘 또 왜 이래? 얘 또 왜 이래? 아, 맞다. 이모트가 업데이트됐죠? 이번에 이모티콘. 그것도 업데이트가 됐 참. 맨날 까먹고 있네요. 일단 그동안 잡은 것들 전부 다 AI죠? 그냥 AI였어, 그냥. 딱 봐도 AI처럼 보이더라고요. 이미 털렸네요. 가다가 템 가져갔고 이거 400 날렸네요. 근접에서는 AK, 원거리에서는 스카 이런 식으로 쓸까요? 이미 털렸네? 응. <laughs> 살았네. 왜 때는 죽을 뻔했어요. 15분 안에는 꼭 마무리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있네요. 잠깐만요. 잠깐만, 일시정지. 일시정지 하자마자 바로 죽었네요. 아, 저기 위쪽에 있었네. 여전히 못하네. 저는 역시 여전히 너무 못해, 너무. 근데 이상한 추천하는 배터리가 줄어드는 거지? 조금 특이해요. 추천하는 배터리가 줄어들까요? 오히려 늘지는 않고. 이상하네. 히드라마스 게임하고 있어서 그런가? 그런가 보네요. 꼭, 어? 가스 안 받아. <laughs> 자, 오늘은 벌써 끝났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끝!